안녕하십니까 동지 여러분. 삼성전자서비스지회 칠곡부대에 근무하는 수리기사 임덕구입니다. 금속노조 삼성전자서비스지회 사무장님의 지목을 받고 탐욕의 재벌 풍선을 터뜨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삼성은 S seven 예약 판매, 판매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 S seven은 아이픽스잇이라는 전문, 수리 전문 웹캐스트에서 수리 가능성 십 점 만점 중 삼 점을 받았습니다. 제품만 팔고 그 이면에 일하는 수리기사는 간접고용, 비정규직 착취를 하고 있습니다. 간접고용 노동자의 피땀이 있습니다. 재벌의 배만 불리는 그런, 어, 배만 불리고 그 부를 만들어낸 노동자에 대한 사용자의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. 무안하겠습니다. 진짜 사장 삼성은 사용자 책임을 다하라! 투쟁! 제가 지목할 분 세 분은, 아, 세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서울권역 정찬희 동지, 해운대 분회장님 이동석 동지, 서울 양천 분회장님 김기식 동지입니다. 세 분은 동영상을 촬영해 주십시오. 자, 풍선 터뜨리기를 진행하겠습니다.